안녕하세요.
아니, 다음 주에 태풍 오던데?
예?
아니, 나 오늘 날씨 들어갔다가 봤다니까? 아니, 날씨 들어갔는데 바다에 계란 하나가 오고 있는 거야. 계란 후라이 하나가 날라오고 있어, 바다에.
아씨, 태풍은
왜 이렇게 뜨냐? 강수량 떠야 되는데?
진짜 예상치 못했는데.
다람쥐도 같으네.
네, 오늘은 저희가 살 집을 inspection 하러 갑니다. 그냥 집 한번 둘러보러 가는 거예요. 살아보니까 외곽 쪽에서 살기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도시 가서 사는 게 좀 더 집과 일 구하기도 쉽고 교통도 편한 것 같아서 최대한 도시 쪽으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날씨 좋은 것 같은데? 아, 좀 서둘러야겠네. 시간이 없네.
아니, 버스 delay가 너무 많이 됐어.
맞아. 아니, 버스가 이게 호주 버스가 너무 여유로워. 한국 입장에서는 살짝 답답함. 그러니까 여기 벌레 좀 많이 나올 수도 있겠다. 여긴데? 45번?
여기? 아니.
어? 여기 안에 말하는 거 아니야?
여기 이 집인 것 같은데.
아, 이 집이야? 아니, 이게 inspection을 저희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한 시간대 보는 것 같아요. 하긴 집주인 입장에서 그게 편하니까. 눌러서 왔는데 집주인분이 제일 늦게 오시네요. 방 좀 볼게. 대충 넓이가 이 정도. 근데 지금 이게 3bed인가? bed 하나 더 있나? 여기 지하도 있고.
Can we go downstairs?
Yeah, definitely. Head downstairs. There's another sort
아, 지하도 이렇게. 우리만 사는 게 맞나 여기? 우리만 살기엔 너무 넓은 것 같은데? Thank you. 아, 이 빨래 널면 되겠다.
다음 집으로. 여긴데? Thank you. 오, 예쁘다. How much? 12만 원 정도 하나? 대충? 방금 이거 영상 찍다가 또 외국인분이 말 거셔가지고 대화를 좀 했는데, 아, 진짜 하나도 안 들리네요. 아니, 처음에 뭐 Where are you from? 뭐 그런 것만 들리고 딱히 뭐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 그래서 그냥 오케이, thanks 하고 그냥 악수하고 나왔어요. 근데 이게 진짜 깐지긴 해.
어?
이게 진짜 깐지긴 해.
근데 그게 mid야.
지금 네가 딱, 오씨, 뺄 수 없구나. 딱 네 패션에 이거였으면 진짜 wow.
이 mid야, 이 mid잖아. Mid는 근본이 없어. 나는 High.
근본이
야, 이거 핑크색인데 이거 찾는다고?
핑크 좋은데? 남잔 핑크지. 팬티 하나 샀습니다. 혹시 내일 골라? 와, 글씨. 와, <laughs> 하트까지.
아니, 나는 근데
야, 40% 세일.
뭐 워커와 이런 거 도전하고 싶어.
뭐가 좋지. 또 너야, 조민혁.
네? 뭐가 없네?
또 너야. 맨날 늦어.
아니, 뭐가 없어. 이게 뭔지 알아? 더블 빅맥. 패티 4개.
아, 패티 4개 미쳤다.
개비싸 진짜.
너네 맛있네.
와, 진짜 씨발.
<laughs>
와, 영상 연결하려고 그냥 편집점 이렇게 잡는 거 봐.
어때?
진짜 족같다.
역시 맥날은 맨날 먹어도 맛있어. 근데 이렇게 하면 악플에도 달리지 않을까?
족비요.
우리한테 악플조차도 관심이야.
악플 진짜 못 참긴 할 듯. 난 못 참아. 난 못 참아.
아, 나도 알아.
나 진짜 못 참아. 내가 찍을래. 이거 어떻게 돌림?
뭘 돌려?
화면. 보이시나요?
뭐가? 현대 노동자들. 여기 시장 이름 뭐야 근데? 웨스트엔드 마켓?
더 웨스트엔드.
네, 지금 더 웨스트엔드 마켓에 왔는데 뭐야, 사람 아니 사람이 너무 많다. 버블티? 버블티 맛있겠다. 버블티 진짜 맛있겠는데?
하나로 나눠 먹으실?
그럴까?
오케이.
응, 기본으로 먹자. 또 리얼 밀크티. 이렇게 식료품도 팔고 아까 저기 보니까 뭐 장신구나 요리들 많이 팔더라고요. 조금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먹을 거 많이 팔고 뭐 장신구 아까 했던 거 똑같은 것 같은데 맛있겠다. 아, 근데 다 좋은데 단점이 너무 덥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럼 저녁 때 와야 좋을 것 같은데 저녁 때도 하나 모르겠네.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찍고 있어?
손을 다 가리고 있는데 너가? 8,000원입니다. 8,000원 이게. 양은 맞나? 버블티 치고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맛이 어떤가요?
먹어보질 않았는데 맛이 어떤가요?
빨리 맛을 보라고.
진짜 성 나가네. 저 빨대로 꽂을까?
시원해? 맛있네. 이거 그거 아님? 침착맨 돌빵? 맞는 것 같은데?
화이트 맛있다. 방금 제가 갔던 곳이 이제 더 웨스트 엔즈 마켓이라고 하는 곳인데 아침 6시부터 오후 2시까지만 한다네요. 다음에 올 때는 빈속으로 와야겠어요. 맛있는 거 진짜 많아 보이던데 배가 불러가지고. 아, 어우.
이거는 모나무로 가야 돼.
표정 봐라.
와.
아,
바로 보여줄게.
제가 지금 와.
진짜. <laughs> 아이!
뭐야? 뭐 떨어졌어 위에서?
<laughs> 아, 될까? 나무 큰 거 봐.
와, 아니 카메라 이거를 후면 카메라로 전환을 해서 보여줘야지. 핸드폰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아, 이게 전환이 안 돼.
와, 어떻게 전환이 안 돼?
전환하려면 꺼야 돼. 멈춰야 돼.
아니 어떻게 전환이 안 돼? 동영상인데.
어떻게 되는데? 돌려봐. 안 돌아가.
아니 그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전환 버튼이 있을 거 아니야.
전화 더 없다니까?
아니 동영상인데 없다고?
아, 동영상이니까 없지.
아니 비디오인데?
비디오니까 없지.
핸드폰?
너 있어?
아니 안 되네.
아니, 원래 없어.
그래? 뭐야?
아, 없다니까.
어 그러네?
그래. 촬영하던 거 돌릴 수가 없어요.
<laughs> 아니 왜 없냐? <laughs> 왜 없냐?
<laughs> 아,